인생 뭐 있나요? 우리가 브라보 아줌마도 그렇지만 음, 인생 뭐 없다고 얼씨구 절씨구 어, 덩실덩실 기쁜 마음으로 살자는 얘기. 자, 이 노래는 제목이 뭐예요? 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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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 번만 해야 돼. 자, 이 노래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미스터 트로트, 샛별부, 영광이, 찬성이, 그리고 뭐 진욱이, 그리고 야 민우, 황민우도 여기 나와가지고 했어. 난 걔네 형제들 정말 아, 너무 멋지잖아요. 난 막 민우하고 민우 보면 얘네 형제들 보면 눈물이 나. 그 어린 것이 그런 감정이 어디서 나오는지 몰라. <laughs> 자, 어쨌든 추가열 작사 작곡 정일송 가수님의 노래입니다. 자, 이 노래는 딱 들으니까 국악풍의 리듬이 느껴지죠? 자, 다 같이 한번 따라해볼까요? 자, 모든 노래는 다 함께 부르자. 자, 시작. 모든 노래는 다 함께 부르자. 자, 모든 노래는 다 함께 부르자. 시작. 모든 노래는 다 함께. 자, 이 노래는 디스코 리듬에 그냥 그야말로 아까 우리 현경이 언니 정 끊는 약에서도 반주 나오자마자 이렇게 움직였잖아. 이 노래는 정말 그렇게 해야 되는 노래예요. 백사십이 비트의 어, 디스코 리듬이지만 국악, 국악 트롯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 우리 어, 대한민국 국민들은 민요 국악들이 몸에 배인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이런 리듬들은 잘 탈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느낌을 잘 살려서 빠른 템포의 어, 리듬 위주의 이런 거 박자 그런 거보다 감정보다도 감정 넣어서 사랑 이걸 여기를 아 사랑 사랑 아 사랑 사랑 내 사랑이로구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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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부르지 말라는 얘기예요. 이 노래는 흥겹게 리듬만 타면 리듬이 중점인 노래입니다. 가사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가사를 잘 의미하면서 자, 이 전주 부분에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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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 요거만 잘하면 이 노래는 오십 퍼센트 배운 거예요. 다 한번 가볼게요. 사 띄워야 돼. 사 이게 아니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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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자, 시작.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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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자, 반박자를 쉬어야 돼. 사, 자, 앞에 보세요. 자, 반박자 다 못 갖춘 마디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사랑, 사랑. 이게 아니고 하나, 둘, 셋, 넷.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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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내 사랑이로구나. 이 느낌. 자, 시작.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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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내 사랑이로구나. 내 사랑이로구나. 여기서 여유있게 가야 돼요. 자, 시작. 내 사랑이로구나. 얼씨구나 절씨구나 얼씨구나 절씨구나. 자, 시작. 얼씨구나 절씨구나. 자, 일편단심할 때는 어, 밑에서 굉장히 음이 또 엄청나게 차이 나죠. 밑에서 확 끌어올리면서 당긴 몸으로 이 노래를 좀 여유있게 가야 돼요. 자, 얼씨구나 절씨구나 일편단심 사랑일세. 자, 시작.
자, 반주에 맞춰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얼쑤 다 같이 얼쑤. 자, 시작. 얼쑤. 자, 흔들어. 자, 덩실덩실 해야 돼, 이 노래는. 자, 방방짝 끓으면서 올라가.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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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로구나. 얼씨구나 절씨구나 일편단심 사랑일세. 자, A 달라갑니다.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어찌 이리 고울까요. 자, 가볼게요. 이리 봐도 예쁘고 저리 봐도 예쁘고. 자, 옆장 보면서 이리 봐도 예쁘고 저리 봐도 예쁘고. 자, 시작.
이리 봐도 예쁘고 저리 봐도
어, 그 느낌이야. 자, 이리 봐도 섹시하고 저리 봐도 섹시하고. 자, 시작.
이리 봐도 섹시하고 저리 봐도 섹시하고.
자, 이 노래는 기본적으로 up한 그런 느낌에서 불러야 돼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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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로구나. 이름 봐봐. 하나도 흥이 안 나잖아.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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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로구나. 이 느낌. 오늘 아침마당 보신 분들은 거기 할머니 할아버지가 노래를 너무 좋아해갖고 손주딸이 전국 노래자랑을 다섯 번을 나가가지고 인기상을 받았대요. 그래갖고 전국 노래자랑에서 제발 이제 오지 말라고. 근데 이제 이호선 선생님이 그 평가를 하기, 하는데 인기상을 받은 사람들끼리 또 경연을 치렀는데 정말 잘했다고 그러더라고. 너무 이쁘더라고. 할머니 할아버지가 좋아하기 때문에 텔레비 나오는 걸 좋아해서 부르고 가서 어, 어, 도전을 하더라고요. 걔는 정말 오두방정을 떨었잖아요. 이 노래를 그렇게 불러야 돼. 어떻게? 어떻게 부르자고? 오두방정을 떨어야 돼. 사랑 사랑 이게 아니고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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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자, 시작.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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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내 사랑이로구나. 자, 시작.
내 사랑이로구나.
얼씨구나 절씨구나 일편단심 사랑일세. 자, 시작.
얼씨구나 절씨구나 일편단심 사랑일세.
근데 언니들 지금 표정이 얼씨구나 절씨구나 이런 느낌. 얼씨구나 절씨구나. 손 갖다가 뭐 하려고? 가서 설거지하고 쌀만 씻으라고. 자, 손 오른손 들어봐. 다 같이. 자, 얼씨구나 절씨구나 일편단심 사랑일세. 자, 이 느낌으로. 자, 시작.
얼씨구나 절씨구나 일편단심 사랑일세.
어, 뭔가 엄청나게 예쁘잖아. 아까는 어시구나 저시구나 다 병원 가는 줄 알았어 내가. <laughs> 자, 가볼게요. 자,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자, 시작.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어찌 이리 고울까요? 어찌 이리 고울까요? 자, 시작.
어찌 이리 고울까요?
하늘에서, 다 동음에 걸려있죠. 도도도도 하늘에서 주신 천사. 자, 시작.
하늘에서 주신 천사.
자, 우리 책에는 여러분 어, 어, 보니까 하늘에서 주신 천사가 주신 천사가 렐렐레로 돼 있는데 원곡자 노래를 들어보면요, 정일송 씨가 노래 부르는 거 보면은 한음을 올려서 어, 부르더라고. 레파 정도로. 그래서 하늘에서 주신 천사 이 느낌으로 부르자고요. 자, 시작.
하늘에서 주신 천사.
어찌 이리 고울까요? 어찌 이리 고울까요? 자, 시작.
어찌 이리 고울까요?
자, 가볼게요. 처음부터 허락 없이 아프면 안 돼요. 자, 가볼게요. 흥겹게 덩실덩실. 자, 입꼬리 등꼬리 올리고 사랑사랑 할 때, 자, 어떻게 하라 그랬어? 얼씨구나 할 때도 손 올리고 절씨구나 할 때 손 올리고. 자, 움직여. 자, 준비. 툭툭 치면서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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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로구나. 얼씨구나 절씨구나 일편단심 사랑일세. 둘 셋 넷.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어찌 이리 고울까요? 하늘에서 주신 천사 하루하루 꿈 같구나. 허락 없이 아프지 마요. 저도 여러분들 허락 없이 아파서 죄송해요. 절대 허락 없이 아프면 안 돼. 아플 때도 저한테 허락 받고 아파야 돼요. 자, 허락 없이 아프지 마요. 자, 시작.
허락 없이 아프지 마요.
허락 없이 아프지 마요. 자, 시작.
허락 없이 아프지 마요.
자, 두 박자에서 또 반박자 꿍. 혹시라도 먼저 가지 마. 혹시라도 먼저 가지 마. 자, 시작.
혹시라도 먼저 가지 마.
백발이 성성 늙어가도. 자, 시작.
백발이 성성 늙어가도
당신 손 놓지 않으리. 자, 여섯 박자를 길게 끌어야 되는데 이게 그냥 당신 손 놓지 않으리 이렇게 하지 말고, 자, 잘 예쁘게 할 수 있는 방법. 당신 손 놓지 않으리. 자, 세 박자에서 네 박자 넘어갈 때 반 꺾는 목으로 한번 돌려줄 거예요. 자, 당신 손 놓지 않으리. 자, 시작.
당신 손 놓지 않으리.
어, 이 가사가 나오니까 갑자기 우리 여기 빈자리 유재석 고모님이 생각나는데 고모님이 조금 안 좋으세요. 음, 병원에 입원해 계신데 이게 저 계속 전화를 해도 안 받아요. 음, 이게 어르신들은 걱정이 돼서 제가 이렇게 웬만해서 잘 개인적으로 제가 전화 이런 거 잘 안 하는데, 예, 고모님은 또 혼자 사시고 나이가 워낙 드셔서 또 전화 오고 싶으신 분은 언니들이 저한테 먼저 카톡을 보내. 그러면 <laughs> 전화할게요. 서로서로 이제 그걸 존중하는 일이라고 거의 전화를 잘 안 드리는데 전화를 계속 안 받아요. 그래서 카톡하고 문자, 방송에 했던 노래도 엄청 잘했잖아 그날. 그래서 저는 아, 가슴이 너무 뭉클한 거야. 이 고모님의 이 그 저기 제목이 뭐죠? 우리 고모님 노래?
내 사랑이.
내 사랑이 오고 있네. 이 노래를 마지막으로 듣는 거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이 들면서 픽 눈물이 돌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통화가 됐는데 많이 아프게 여보세요 하면서 전화를 받는데 고모님 병원이세요? 그러니까 병원이래. 선상님 나 힘들 것 같아. 어, 막, 막 이러고 하는 거야. 무슨 헛소리 하느냐고 내가 막 예전에도 폐렴으로 돌아가실 위기에 있을 때 제가 병원까지 가가지고 엄청나게 한 두 시간 넘는 거리를 병원에 병문안 가서 그 힘으로 살아났대요. 나 우리 선생님한테 이 먼 길까지 나를 위해서 내가 처음으로 갔대요. 아무도 뭐 병문안 안 오는데 우리 영희 선생님만 왔으니까 내가 잘 해서 가야 되겠구나 해서 그때 또 기적이 일어나서 나왔는데 이번에 어떻게 될지 몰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문자라도 한번, 전화는 아마도 통화가 안 되니까 문자라도 한번 어, 주시기 바랍니다. 이거 하니까 딱 어, 고모님 생각이 났네. 자, 허락 없이 아프지 마요. 혹시라도 먼저 가지 마. 자, 시작.
허락 없이 아프지 마요. 혹시라도 먼저 가지 마.
백발이 성성 늙어가도, 백발이 성성 늙어가도. 자, 시작.
백발이 성성 늙어가도
당신 손 놓지 않으리. 자, 시작.
당신 손 놓지 않으리.
자, 그 다음에 또, 또, 또 여기 전주 똑같은 게 나왔어요. 여러분들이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사랑, 사랑.
자, 봐봐. 이제 여러분들 다 막걸리 한 잔 걸쳐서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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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이렇게 하지 말고 한 박자 이렇게 사분음표가 있는 이런 사분음표 하나가 있는 거를 다 툭툭 어택 쳐줄 거예요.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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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내 사랑이로, 이거 아니야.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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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어떤 게 깜찍해?
그봐, 듣는 귀는 다 여러분들 귀신이야. 그거 알면서도 왜 사랑 사랑 이렇게 하는 거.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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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하게 가볍게. 자, 시작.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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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근데 또, 또 여기서 화를 낸다. 사랑 사랑 그렇게 그렇게 되네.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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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자, 시작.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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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내 사랑이로구나. 자, 시작.
내 사랑이로구나.
얼씨구나 절씨구나 일편단심 사랑일세. 자, 시작.
얼씨구나 절씨구나 일편단심 사랑일세.
잘하셨어요. 다 배웠어. 가봅니다. 동시동시. 자, 오늘은 정일송 가수님의 사랑사랑을 배워봤습니다. 자, 우리 배운 노래는 전부 일주일 안에 업로드, 유튜브로 김영희노래강사티비 업로드가 되니까 복습 예습 다 할 수 있어요. 벌써 제가 이제 유튜브 한 지 그렇게 오래 안 됐는데 만 명 돌파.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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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내 사랑이로구나.
셋, 넷. 얼씨구나 절씨구나 일편단심 사랑일세. 자, 옆자고 보면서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어찌 이리 고울까요. 하늘에서 주신 천사 하루하루 꿈 같구나. 허락 없이 아프지 마. 혹시라도 먼저 가지마. 백발이 성성 늙어가도 당신 손 놓지 않으리. 헤이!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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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로구나. 얼씨구나 절씨구나 일편단심 사랑일세. 얼쑤 갑니다. 신나게. 자, 오른쪽 왼쪽 움직이면서 하나 둘 셋 넷. 이리 봐도 저리 봐도 어찌 이리 고울까요. 하늘에서 주신 천사 하루하루 꿈 같구나. 허락 없이 아프지 마요. 혹시라도 먼저 가지마. 백발이 성성 늙어가도 당신 손 놓지 않으리. 셋, 넷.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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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사랑이로구나. 얼씨구나 절씨구나 일편단심 사랑일세. 자, 다시 세계로 와서 다시 한번.
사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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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내 사랑이로구나.
얼씨구나 절씨구나 일편단심 사랑일세. 한 번 더 셋, 넷. 일편단심 사랑일세. 박수.